오늘은 제 입덧 구세주템 알려드릴게요. 향에 민감해지는 이 시기에 식빵이 되게 좋더라고요. 놀랍게도 다 다른 날입니다. 그리고 상큼한데 몸에도 좋을 것 같은 에이비씨 주스도 백 퍼센트 과채 주스로 찾아 마셨어요. 제가 냉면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물냉면이 정말 땡겼어요. 육수를 살짝 얼려 먹으니까 시원해서 진짜 잘 들어가더라고요. 또 밥은 먹어야겠는데 맨밥은 안 들어갈 때 이 오뚜기 카레 매운맛의 힘을 좀 빌렸었습니다. 매콤하고 신맛이 땡길 땐 이 김치만두를 먹었고요. 아, 그리고 입덧하면 사과 깎을 힘도 없거든요. 그래서 한참 세척 사과를 먹었던 것 같아요. 다음은 컬리템. 그나마 면이 후루룩 잘 들어가서 시원한 바지락 칼국수도 맛있게 먹었어요. 생각보다 떡이 칼로리 채우는데 효과적이더라고요. 포만감도 높고 식감도 좋아서 입맛 없을 때 추천드려요. 저는 특히 고기랑 달걀을 못 먹었거든요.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서 치즈를 먹었고 카레나 샐러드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었어요. 마지막은 이미 임산부에게 유명한 두유까지 입덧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래요.